엄마 아빠가 와가지고 깨우니까 이제 베개, 제 애착 베개가 있었어요. 그래서 베개를 딱 들고 이불까지 같이 들고 가서 잤는데 그 화장실에 물을 계속 틀어놓다 보니까 이제 물이 넘쳐가지고 이불이 젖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. 그래서 그때 혼났었습니다. 저도 미아 방송을 한번 탄 적이 있어요. 엄마 아빠가 없어져서 한 거였어요. 제가 박, 박재찬 어린이 보호자님 와주세요 했더니 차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텐데 엄마 아빠가 계속 찾아주니까 계속 저렇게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한 어디 한번 예? 경각심을 가져봐라. 엄마 아빠 따라오라 그러면 잘 따라와야지. 의심, 킹리적 가심. 완전히 거짓말. <laughs> 완전 거짓 부렁이구만 다들.